나 약간 긴장된다.
삼성전자가 아니신데 왜 이렇게 긴장하시?
아, 그러니까. 그거 왜 그러는지 알아요? 내가 삼성전자 주식이 졸라 많아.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입니다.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었고 굉장히 난리가 났었는데요. 갤럭시 버즈3 시리즈가 품질에 이슈가 있어서 논란이 좀 있었죠. 당시에 삼성전자가 공식적으로 이렇게 발표를 했었는데요.
사전 판매 기간 구매하신 일부 제품에서 품질 문제가 제기된 데 깊이 사과드립니다. 구매하신 제품에 불편함을 느끼시는 경우 가까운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시면 교환, 환불 등 적절한 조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는 24일 국내 공식 출시 이전까지는 모든 프로세스를 꼼꼼히 점검해 유사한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요렇게 공지사항을 올렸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번에 공식 출시 이후에 다시 구매한 제품입니다. 삼성닷컴에서 바로 구매를 했고요. 지금 막 택배가 왔길래 뜯어서 QC에 문제가 없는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어떨 것 같아?
아, 이번에는 잘했겠지.
그치? 내부적으로도 난리 나고 진짜 공장도 아주 난리 났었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뜯었었는데요. 나 약간 긴장된다.
삼성전자가 아니신데 왜 이렇게 긴장하시?
아, 그러니까. 그거 왜 그러는지 알아요? 내가 삼성전자 주식이 졸라 많아. 보시기 편하게 사전 판매 물량이었고 퀄리티에 문제가 있었던 1번 제품, 그리고 이제 정식 출시 이후에 지금 막 새로 구입한 2번 제품 비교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딱 보시면은 제일 먼저 드러나는 문제가, 자, 여기 보이시죠? 왼쪽 유닛의 높이가 더 높습니다. 이건 확연히 느껴지지 않으세요? 왼쪽이 확실히 위로 툭 튀어나와 있죠? 자, 요거 비교해 볼게요. 어디 보자. 요거는 2번인데요. 지금 보니까 거의 높낮이가 비슷해졌어요. 거의 비슷해요. 1번 제품처럼 차이가 막 나거나 왼쪽이 높지 않은데, 아, 근데 이번에 미세하게 오른쪽이 더 높네. 이 사전 판매 때 제품처럼 엄청 거슬리는 정도의 높이 차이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어쨌든 지금 비교해 봤을 때 보세요. 진짜 미묘하게 오른쪽 유닛이 조금 더 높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비교해 볼 거는 여기 LED 불빛의 밝기랑 길이 그리고 마감 차이인데요. 1번 제품인데요. 지금 earbud를 꺼내서 자, 요렇게 동일한 높이로 두고 비교를 해봐도 여기 왼쪽에 있는 유닛의 까만 그 선, LED가 있는 부분, 이 부분 길이가 더 긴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요거는 꺼내서 비교를 해봐도 정말 높이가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아, 이 정도로 차이가 나게 만들었었다는 게 조금, 지금 봐도 정말 아쉽네요. 자, 이제 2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케이스에서 꽂아놓은 상태로도 오른쪽이 높더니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지만 이번에도 오른쪽에 있는 유닛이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솔직히 이제 눈에 거슬리는 정도의 차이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요건 정밀 자로 측정을 해봐야 정확한 차이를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육안으로 세밀하게 들여봤을 때 오른쪽 유닛의 검은색 LED 부분 높이가 미묘하게 미묘하게 더 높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더 다듬었어요. 그치만 100%는 아니고 한 99% 다듬은 느낌이네요. 그리고 또 문제가 됐던 부분이 LED 조명을 켰을 때 밝기와 마감, 그리고 조명이 들어오는 구간의 길이 차이에 대해서도 이슈가 있었는데 이것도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메라로 보면은 차이가 덜 느껴지는데 왼쪽에 있는 유닛이 LED 조명이 훨씬 더 어두워 보이기도 하지만 조명 자체가 왼쪽으로 조금 쏠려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검은 선으로 남아있는 부분 보이시죠? 그래서 조명 위치가 중앙에 잘 맞아 떨어지지 않았고, 그리고 LED 조명의 길이도 살짝 다르고 밝기도 다르다. 새로 구입한 2번 유닛도 LED 조명을 켜봤는데요. 일단 확인을 해봤을 때 좌우 높이 차이는 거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LED 조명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조금 완벽하지 않다는 느낌은 있지만 좌우가 흡사해졌어요. 약간 삐뚤어진 것 같은 느낌인데 그 삐뚤어짐이 좌우가 좀 비슷해요. 그쵸?
밝기는요, 밝기.
밝기는 제가 보기에는 동일해요, 얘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어버드의 자, 여기 이 대가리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이음새 부분이 조금 단차가 심하다는 이제 퀄리티 이슈가 있었거든요. 자, 이 부분은 실제로 보시면 바로 느끼실 거예요. 여기가 플라스틱이 두 부품이 연결돼 있는 구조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음새 부분이 어떤 곳은 이렇게 심하게 들떠 있고 어떤 곳은 잘 붙어 있고 이게 들쭉날쭉하단 말이에요. 근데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비슷한 형태인 에어팟 같은 경우는 제가 10개도 넘는 에어팟을 구입해봤지만 이런 단차를 제가 느꼈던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단차도 사전 판매 물량에서 꽤 문제가 됐었는데요. 자, 새로 구입한 제품에서도 한번 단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어디 보자. 역시 지난번보다는 조금 줄어들었지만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왼쪽 유닛에 여기 이 부분의 단차가 여전히 보이네요. 마음이 아픕니다. 이쪽 부품이 더 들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 약간 들떠 있음이 눈으로도 보입니다. 그래서 만져보면 살짝 여기서 휙 올라가는 느낌? 여러분 이렇게 양쪽 이어버드 높이 그리고 길이 그리고 LED 조명 밝기나 균일도 그리고 마감 그런 단차까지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 양품이 되기 위해 많이 노력한 편이고요. 첫 번째로 나왔었던 물량이 60점이었다면 얘는 85점까지는 개선을 했어요. 근데 여전히 전보다 나아졌을 뿐 또 완벽하다고 평가를 하기는 어렵겠네요. 저의 코멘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뜻하지 않게 제가 QC 체크를 하느라고 그 갤럭시 버즈3 프로를 너무 여러 개를 구입해버렸는데요. 여러분, 이거는 그래도 양품에 가까운 제품이거든요. 85점짜리 제품이니까 혹시 구독자 이벤트 하면 받으시겠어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 지금 여기 너무 세세히 뜯어보니까 그렇고 제가 전에 리뷰에서도 말했지만 음질도 좋고요. 배터리도 괜찮았고 통화 품질도 정말 괜찮고 기능적으로 진짜 잘 나왔어요. 노캔도 잘 되고 주변 소리 모드도 좋아졌고, 그래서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 제가 삼성전자 주식이 많아서 그러는 게 아니고, 하여간 양품에 가까운 요 85점짜리 요 물량을 여러분한테 구독자 이벤트로 하겠고요. 이벤트 링크는 더보기랑 댓글에 달아둘게요. 그리고 요거 2번 써놓은 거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그냥.
뒤편에다가 사인 사인 보내주세요.
<laughs> 아무도 원치 않는 거 아니야, 내 사인?
아니요, 사인 해주세요.
여러분, 이거 디에디트 그 QC 에디션으로 요 2번 그대로 센 채로 보내드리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제가 귀에 지금 한번 꽂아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청결한 새 제품임을 알려드립니다. 구독자 이벤트 많이 응모해 주시고요. 혹시 요 제품 관련해가지고 조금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삼성전자 화이팅! 아니, 사람들이 근데 이걸 원해? 내가 사인하는 걸?